낯설어하지 않고 적응할 수 있는 단계가 바로 레벨 원의 흥미 키우기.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는요, 어머, 이거 예전 거랑 다르네? 어, 내가 유치원에서도 이렇게 재밌게 안 하는데 어, 너무 재밌어 하면서 이제 흥미를 가졌어. 그러면 이제 딱 걸린 거야. 어, 나는 미끼를 던졌고 우리 아이는 물었어. 딱 그 레벨 원 단계가 끝나면은요, 그 다음부터 낯설지 않게 적응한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, 지식을 조금씩 던져줘요. 어. 근데 요것도 한 번에 많은 양을 풀어버리면 애들이 배불러해요. 어, 머리 아프고 스트레스 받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씩 적응할 수 있도록, 재미를 붙일 수 있도록 거기다가 지식까지 합쳐서 만나보시는 단계가 레벨 투. 그 다음에 아이들이 이제 와, 재밌네. 어, 나 이제 좀 뭔가 진짜 되는 것 같아. 어, 딱 적응까지 하고 조금의 지식을 배워가는 딱 그 단계 다음 마지막 단계에서는 어, 내가 일을 알았어. 그러면은 일과 일이 만나면 이가 되는 거야. 요 마지막 응용할 수 있는 단계가 레벨 쓰리. 그래서 입문하는 아이들의 흥미는 물론이고요. 점진적으로 학습의 능력을 키워내 볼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지금 크레타탭입니다.
이 번입니다.
레벨 투에서는요, 논리하고 규칙을 배워볼 거예요. 자, 카드 뽑아볼게요. 샤.
치어리더들의 공연이 곧 시작돼요.
어! 참.
치어리더들이 손에 든 응원 도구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고
어.
좀 더 생각해봐요.
잠깐만요. 자, 여러분 저 이과 맞고요. 이렇게 틀리면은 여러분, 자, 뭐가 있죠? 우리한테는 믿는 구석이 있습니다. 어, 저 지금 조금 당황했는데, 자, 여기 힌트 버튼 <laughs> 눌러볼게요. 힌트 버튼.
치어
아, 변화를 찾는 거구나. 그러면은 정답은? 아, 이제 쉽게 할 수 있겠어?
아래
어,
아래 그림들 중에서 찾아 눌러보세요.
삼 번 치어리더. 얍! 그렇지!
아래 그림들 중에서 눌러보세요.
여러분들 다 아시죠? 아,
와, 완전 대단해요.
아, 대단해, 대단해. 볼게요. 여러분들 요렇게 하시면 돼요. 저 지금 구십 년생, 만 삼십삼 세. 너무 재밌어요. 가 됐거든요. 이제 다섯 살이죠. 내년에 이제 여섯 살이 되는데 저희 아들이 아직까지 이런 학습기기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저는 아직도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왜냐? 디지털 기기에 다른 제품들 저는 조금 아쉬웠던 게 뭐냐면, 아, 뭔가 학습기기라고 해서 체험을 해봤는데 우리 지율이가 학습을 하는 게 아니라 만화만 보고 있어요.
어,
혹시나 주객이 전도된 상품들, 어, 나는 학습을 시키고 싶은데 우리 아이가 학습한 시간보다 만화를 보는 시간이 더 길더라 하신 분들이라면 오늘 주저하지 말고 지금 크레타탭 선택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